마.
또, 또 안 나가, 또, 또. 오, 나왔다.
아네싸. 태양, 두려워하지 마. 가볍게 밀착되는 아네싸 한 겹이면 피부는 이미 태양과 만날 준비 끝.
반전이 있나?
가벼워도 빈틈없이 내일의 피부까지 케어하는 슈퍼 유브이 쉴드. 태양, 가볍게 이긴다. 아네싸.
오, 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섹스 섹스 섹스.
제가 지금 말이 잘 안 나오니까 여기다가 쓸게요. 표, 표류선님 천오백만 원 감사합니다.
Three, four,
<laughs> 아니, 춤추는 거.
Four, four,
아, 왜 그러냐?
five, six, seven,
와, 진짜. 너 왜 그래? 아니, 왜 그러냐? 아, 진짜. 아, 창피하게 왜 그래? 사람도 많은데. 어? 아, 그니까요. 제가.
뭐야 이거? 이거 맞아요? 어, 뭐야 이거? 나 이거 처음 들어봐. 이 노래 뭐야? 어, 뭐야? 아! 아 진짜! 아 왜 그래? 아 왜 그래? 아 진짜 왜 그래? 이런 것도 진짜. 아, 진짜.
먹으면 떨리는 케이크는 어스퀘이크.
Ten seconds remaining.
아이고 부장님, 아 부장님 너무 웃겨요.
Five seconds.
자, 너무 웃겨요.
Hostage was not located.
아 부장님 너무 웃깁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와 너무 웃기고요 부장님. 어, 제가 또 뿜었어요. 하늘로 날아갔어요. 너무 웃겨서. 너무 웃겨서 제가 하늘로 승천했어요. 어, 스케이크. 어, 스케이크. <laughs> 꺽꺽꺽. 감사합니다, 진짜.
호호호 호호호 호호호.
네가 세라며? 미쳤냐? 미쳤냐고. 검색했니? 똑바로 생각해라.
그럼 노래방 없지.
아, 섹스하고 싶다. <laughs> 왜?
<laughs> 미쳤나봐.
할 수 있잖아.
남자 남자 다 똑같지.
아, 연애하고 싶다.
이거는 닭가슴살. 다 먹어도 돼? 닭가슴살?
닭가슴살도 갖고 왔어?
응.
어, 얘가 아주 내 아침을 다 갖고 왔네.
<laughs> 다 먹어도 돼?
다 드세요, 그래.
나 배고파. 나 밥 다섯 시에 먹었다고. 친구가 사줬다.
나 안 먹었다고.
빨리 나가라고. 밥 먹게.
어이씨, 내 밥을 먹으면서 지금. 내 밥이라고, 내 밥, 내 밥. 아우, 어떻게 뛰어가.
어, 어, 죽었네? 어, 죽었네요? 어, 아이템을 먹어볼까요? 아이템을 에너지 드링크랑 붕대랑 구급상자랑 헬멧도 좋고, 오, 총알, 총알 많다. 총알을 먹고요. 총알, 많은 총알. 그 다음에 <laughs> 이쪽으로 어, 우리 아이템, 아이템이 막 계속 배달이 왔어요. 배달. 아이템이 배달이 왔죠? 우리 이제 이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엉금엉금 엉금엉금 가서 달려가야겠어요. 여기 달려가야 돼. 빨리 빨리 달려가야 돼. 달려.
<clears throat> 노래 늘었어. <clears throat> 널 사랑하지 않아. 아, 안 된다. 이별이 부족해. 첫날에 부를 수 있었는데 노래가 늘었어. 널 사랑하지 않아. 널 사랑하지 않아. 마랴. 첫날엔 괜찮았어.
자연 발화한다. 어, 뭐야, 왜, 왜 저래? 왜, 왜, 왜 불타고 있지, 쟤? 마치 저번 달에 디씨 인사이드에 글을 쓰던 내 모습 같은데? 잘 탔는데? 야, 야, 몸에, 몸에 알코올 묻은 거 불 붙었나봐. 야, 잘 탄다. 아, 그래, 그래. 잘한다, 잘한다.
아, 야. 까부냐? 아, 진짜. 니네 맨날 입만 살아가지고 진짜, 어? 훈수 좀 적당히도. 내가 아무리 못해도 프로야. 너네보다 잘한다고.
채팅창 연결 안 됨.
불만 있으면 말해봐, 어디, 어?
나만 그런가? 몰카인 건가?
건방지게 진짜. 앞으로 나한테 어? 까불지 마. 이 있는 사람 채팅 쳐.
이유 없는 거죠? 지금, 지금 말해. 지금 딱 말해. 지금 안 말하면 없는 거야.
트위치가 맛이 간 거 같어. 그나저나 사과하는 거 넘 터엽잖어.
지금 짱나니까, 짱나니까 지금 아니면은 더 이상 저 안 봐드립니다. 미리 말씀드렸어요.